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다니엘 친구들이 한국을 즐겼다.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는 독일 출신 다니엘 친구 편으로 꾸며졌다. 이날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다니엘은 독일인 친구 페터와 마리오, 그리고 다니엘을 소개했다. 그는 독일 사람들은 좀 딱딱하다고 하는 그런 선입견이 있다. 그런 선입견은 이번 방송을 통해서 무조건 없애고 싶다. 그렇게 될 것 같다고 자신했다. 한국에 도착한 독일인 친구들은 렌터카를 예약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엠씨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제작진도 마찬가지, 한국 여행에 대한 계획 역시 완벽하게 짰다. 빨리빨리 등 한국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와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일사천리였다. 한 번도 막힌 적 없었다. 독일에는 없는 톨게이트과 마주했을 때 긴장했을 뿐이었다. 이 또한 순조롭게 통과했다. 특히 독일 친구들은 서울은 언제 만들어졌는지 한강의 한은 무슨 뜻인지 독일 도로와 서울 도로의 차이는 무엇인지 등의 대화를 나눴다. 그야말로 독일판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잡학사전이었다. 이에 다니엘은 여행도 쉬러 가는 거지만 새로운 문화와 지식을 쌓는 것에 더 보람된다고 생각한다고 알렸다. 한국 바비큐.